김건모 육 년 만에 재기 무대. 김건모가 부산 케이비에스홀에서 육 년 만에 팬들 앞에 섰네요. 이천십구 년 의혹 이후 첫 공식 무대. 그는 수개월간 개인 작업실을 공연장처럼 꾸며 데뷔 삼십삼 년차 베테랑 가수임에도 꼼꼼하게 세 번 리허설까지 하며 완벽을 준비했다고 하는데, 공연은 담담한 나레이션으로 시작됐죠. 보고 싶었어 우린 오늘부터 다시 일 일. 그리고 무대에 오른 그는 결혼도 하고 이혼도 하고 그래도 음악은 놓지 않았다. 이번에는 쉼표가 아니라 마침표를 찍겠다. 그리고 공연장은 완전히 폭발했네요. 핑계, 스피드, 서울의 달, 잠 못 드는 밤, 비는 내리고. 총 스물일곱 곡, 러닝타임 초과, 앵콜에 리앵콜까지. 마지막엔 감정이 북받쳐 무대에서 오열하며 눈물의 큰절. 이천십구 년 성폭행 의혹 이후 활동 중단. 수사 결과 혐의 없음, 항고도 기각. 공백기엔 결혼과 이혼도 겪었죠. 무대를 떠났을 뿐 음악은 놓지 않았다. 전석 매진으로 시작된 전국 투어, 부산 공연을 시작으로 시월 대구, 십일월 수원, 십이월 대전 인천, 그리고 내년 초 서울에서 마지막 공연이 열린대요. 이번 무대가 그의 진짜 재기의 첫 페이지가 되길 응원합니다.